자, 자몽 손질하는 방법. 먼저 살균을 깨끗하게 해야 되겠죠. 어, 칼 언제나 손잡이까지 같이 살균을 해야 교차 오염을 막아준다. 그 다음에 자몽을 자, 여기 넉넉하게 슬라이스 쳐주세요. 아, 이거 너무 아까운 거 아니에요? 아깝지 않아요. 우리 껍질도 다 활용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요. 앞뒤를 봐. 그래서 여기가 더 넓고 여기가 더 좁다. 그러면 좁은 동그라미가 작은 데가 아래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깎아주시는데 흰 부분이 없어야 돼. 그래야 수제청이 깔끔하겠죠. 어, 수제청은 하여튼 첫 번째도 비주얼, 두 번째도 비주얼, 세 번째도 비주얼. 물론 맛이 기본이 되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? 비주얼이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제거해야 될 때 그냥 여기다 놓고 제거하면 과유, 과즙이 다 흘러버려. 그래서 항상 요렇게 놓고 슬근슬근 톱질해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칼을. 이렇게 그냥 막 사과 깎듯이 깎잖아요. 그러면 과즙이 다 흘러버리거든요. 그래서 슬근슬근 톱질하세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흰 부분을 제거합니다. 훨씬 쉽게 제거가 되죠. 자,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제거하셔도 되고요. 자, 제거가 다 끝났다 그러면 여기 막 있잖아요. 안에 막. 요 막들이 딱 일자로 되는 데가 한두 군데 정도 있어. 그러면 어느 군데인지 상관없어요. 이렇게 반으로 슬라이스를 쳤어요. 그러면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깨알같이 작은 씨 아니면 레몬처럼 큰 씨 다 모여 있거든요. 여기만 제거하고 나면 씨를 따로 일일이 발라낼 필요가 없다. 아주 편리하겠죠. 그리고 또 이 씨를 발라낼 때 요렇게 여기를 파낼 거야. 여기를 파내고 나면 책의 등을 딱 자르면 책장이 낱장으로 날아다니겠죠. 그거와 마찬가지로 안에 있는 과육이 쉽게 분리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파내요? V자로 파내도 되지만 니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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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 이렇게 합이 디귿자 되겠죠. 이렇게 파내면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쁩니다. 자, 들어가요. 이렇게 돌려. 그 다음에 이렇게 쉽게 제거됐죠. 자, 이렇게 요거 놔두고 다음에 얘는 어떻게 까냐. 이렇게 쫙 보기만 해도 쉽게 까지게 생겼죠. 근데 이쪽에서 뜯으면 절대로 안 뜯어져요. 안쪽에서 뜯어내야 된다. 이렇게 하고, 이게 이제 지금은 초보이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뜯는 걸 보여드리는데 익숙해지면 칼로 착착착 뜯으면 쉽게 더 뜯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껍질 뜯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껍질을 뜯어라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하면 안 뜯어진다. 쉽게 나오죠.